괴이 출연하게 된 이유, 어떤 점에 마음이 움직였는지 규환 씨.
어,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연상호 감독님을 그리워하고 있던 와중에 거짓말처럼 문자가 왔고, 예, 연상호 감독님께서 괴이라는 시-, 시나리오를 쓰셨다.
네. 네. 아, 연상하면서, 예.
그리고 장건재 감독님께서 연출을 하신다.
아,
그리고 캐스트들의 이름을 들었을 때 기분 좋고 소리 지르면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.
그럼 구교환 씨는 집에서 이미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을 한 거네요.
사실 거짓말이에요. <laughs> 그, 예, 근데, 아니, 근데 delay가 좀 있었는데 뭐 바로 연락은 아니죠.
에이, 진짜 사람을 시작부터, 예, 그렇죠.
하루 텀 정도 됐었습니다. 예.
예, 하루 반 정도 후에 연락이 온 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연상호 작가님 혹시 첨언하실 부분이 있으신가요?
그 제작 발표 끝나면은 저 귀불은 버리나요?
가져가고 싶으신 거죠?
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가져가고 싶습니다.
아, 지금 감독님께서 좀 원하시고 혹시 또 원하시는 분 계신가요?
사백.
아, 우리 연상호 작가님이 원하고 계시고요.
아, 사백 원. 감독님이 약 두 시간 전부터 탐내고 계셨거든요.
네. 근데요, 감독님 집이 웬만큼 넓지 않으면 <laughs> 저거 가져가도
막상 보니까 집에 들어가기 좀 어렵겠구나.
<laughs>
어쨌든 저는 탐나는 귀불입니다.
탐난다. 마침 또 귀불에 대한 질문입니다. 자, 연상호 작가님, 예, 세 배.
사이즈가 거의 한 세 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현장에서 저희 서너 배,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기가 커서.
어마어마하죠. 일단 스케일.
그, 그거는 버렸나요? <laughs>
<laughs> 이거 궁금한 게 많으세요, 연상호 작가님. 감독님께서 오늘 현장에 있는 귀불을 가져가시게 되면 어, 촬영 중에 있었던 귀불은 연상호 작가님께
창고를 하나 얻어서라도 제가.
꼭 가져가고 싶은.
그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우리 미술 감독님께서 저희 얘기를 듣고 계시면 아마 좀 섭섭해하실 수도 있는 게, 사실 저 이제 불상은 이제 불상이 주는 아우라, 어떤 좀.
예. 네. 있죠. 음.
디테일하게 예.
예, 허락해 주신다면 예, 예.
네. 아, 그 얘기를 그렇게 길게 하신 거예요?
집착하셨나요?
허락받으시려고? 예, 좋습니다. 그냥 불상이 아닌 귀불로서의 괴이 안에서 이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고요. 지금까지 티빙 오리지널 괴이 온라인 제작 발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